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구해줘 홈즈, 배우 최정윤 20년간 떨어져 산 두 모녀의 합가를 위해 출격 관련 뉴스입니다. 6일 방송되는 MBC 구해줘 홈즈에서는 배우 최정윤이 매물 찾기에 나선다. 이날 방송에서는 20년 만에 합가하는 모녀가 의뢰인으로 등장한다. 현재 의뢰인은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디자이너와 통역사로 활동하고 있으며 대학 졸업 후 꿈을 위해 이탈리아로 유학을 왔다고 한다. 한국을 떠나온 지 20년의 시간이 지났다고 밝힌 의뢰인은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 70대의 어머니에게 효도하며 살고 싶다고 말한다. 지역은 청담역까지 대중교통 30분 이내에 서울 남부 또는 자차 1시간 이내에 성남, 용인을 바랐다. 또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는 독특한 구조의 개성 있는 집을 희망했다. 예산은 매매가 10억 원대 또는 전세가 7억 원대까지 가능하다고 밝혔다. 복팀에서는 배우 최정윤이 출격한다. 연예계 소문난 살림꾼으로도 유명한 최정윤은 집 보는 것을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말한다. 이어 나 같은 사람을 모델하우스에서 제일 싫어한다. 고 말해 궁금증을 자아낸다. 그는 거래는 하지 않고 집만 보고 가는 사람이다. 라고 말해 웃음을 유발한다. 이어 집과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다고 밝히며 현재 살고 있는 전셋집은 화이트로 최대한 깔끔하게 꾸몄다고 밝힌다. 또 아이가 있는 집은 알록달록한 소품들이 많아 최대한 화이트로 꾸미는 것이 좋다고 조언한다. 최정윤은 현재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 중이라고 말해 이목을 집중시킨다. 최정윤은 자격증 공부를 시작한 지 3년 차가 됐다. 육아와 이 일을 병행하다 보니 공부가 쉽지 않다. 고 고백. 올해는 시험에 합격할 자신이 있냐는 MC들의 질문에 올해도 힘들 것 같다. 이번 생에는 기필코 합격할 예정이다. 라고 말해 웃음을 유발. 그녀의 뜨거운 열정에 모두가 응원했다고 한다. 최정윤은 박나래와 함께 용인시 수지구의 단독주택을 소개한다. 감각적인 건축주 부부가 애정을 담은 집으로 집안 곳곳에 다양한 컬러로 포인트를 줬다고 한다. 디딤돌이 깔려있는 넓은 마당은 기본, 현관문을 열면 햇빛을 가득 머금은 중정이 등장해 모두를 놀라게 한다. 널찍하고 심플한 주방과 대형 창고가 앞마당과 연결돼 있었으며 이를 본 프로주택너 장동민은 너무 훌륭한 설계입니다. 라고 극찬해 궁금증을 자아낸다. 비설계 창으로 거실을 가득 채운 채광과 두 개의 널찍한 야외 베란다를 본 양 팀의 코디들은 감탄사만 그저 내뱉었다는 후문이다. 20년 만에 상봉하는 두 모녀의 보금자리 찾기는 6일 밤 10시 35분 MBC 구해줘 홈즈에서 공개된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